진짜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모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오, 이런 방법이 있어? 부럽다. 혹은 사기야 다. 에이, 내가 뭔 부업이니 사업이니 하냐. 회사나 열심히 다녀야지 라고 생각하고 절대 안 하죠. 그래서 우리에겐 기회가 있습니다. 저는 훗날 46살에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은퇴하고 싶어 과감히 3년간 다니던 회사를 때려치고 온라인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저는 휘황찬란한 고수셀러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똑같이 늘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고민합니다. 강의비로만 1,000만원 이상 써가며 배운 여러 노하우와 제가 성장하는 모습을 공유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살자 열자TV의 열자입니다. 전 구매대행을 약 2년 가까이 운영했지만 요즘 구매대행은 거의 신경 쓰지 않고 이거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로 쿠팡 판매, 그 중에서도 로켓 그로스입니다. 제가 대략 3월 정도부터 시작했는데 이 정도 매출이 나왔습니다. 이거 보시고 이 정도 매출로 어디다 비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아주 낮은 매출이죠. 하지만 전 가능성을 봤습니다. 저도 이제 막 시작한 쿠팡 그로스 입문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품을 테스트하며 운영한 거고, 이 중에 주력화할 만한 상품이 두세 개 정도 정리가 돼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매출 성장에 힘을 써볼 생각입니다. 뭐 온라인 판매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요즘엔 월천보단 월 매출 1억이 더 좋은 후킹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지금 막 시작하며 매출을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왕초보들, 이제 막 도전하고자 하는 예비 입문자들 눈높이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겠죠. 그래서 부업으로 왜 쿠팡 판매, 특히나 그로스를 추천하는지 여러분들의 간지러운 부분을 제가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팡 그로스는 포장, CS 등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로켓 그로스 시스템은 쿠팡 물류센터로 입고가 되고 고객으로부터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 자체적으로 배송 처리가 됩니다. 반품되더라도 알아서 반품 받아주고요. CS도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게 되죠. 우리가 신경 써야 하는 건 무엇을 팔지 상품을 소싱하는 것과 노출시켜주는 광고, 그 부분만 신경 써주면 나머지는 모두 쿠팡이 알아서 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fulfillment 3PL까지 이용하게 되면 내 손에 상품 한 번도 거치지 않고 쿠팡 창고로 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무실 없는데 어쩌지? 라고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몇 가지 상품은 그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도 쉽게 가능한 난이도입니다. 한때 스마트 스토어는 열풍일 정도로 엄청난 급물살을 탔었죠. 현재 스마트 스토어에서 잘 팔고 있는 판매자는 단순 상위 노출에만 힘쓰지 않습니다. 상세 페이지, 리뷰, 블로그, 카페 마케팅, 그리고 요즘에는 live commerce 등 다양한 각도에서 유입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합니다. 그 말은 초보자들도 그렇게 해야 하고 따라가기가 결코 만만치 않다는 소리이기도 하죠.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의 수준이 매우 높아졌으며 네이버에서는 상위 노출하기가 쉽지 않고 광고를 하더라도 CPC 단가가 너무 올라 남는 것도 없어지는 상황이 되어버렸으니까요. 그런데 쿠팡은 다릅니다. 어제 막 사업자를 만들고 쿠팡에 판매를 시작해도 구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쿠팡입니다. 그 비결은 광고와 쿠팡의 트래픽이죠. 많이들 아시겠지만 쿠팡은 사용자마다 추천하고 상위에 노출되는 상품 순위가 조금씩 다릅니다. 네이버 쇼핑은 어느 누가 검색해도 상품 순위 차이가 없지만 쿠팡은 다르다는 뜻이죠. 거기에 광고를 통해 수많은 쿠팡 유저들에게 노출될 수 있는 확률도 매우 높습니다. 왜냐면 저도 제 친구도 저희 부모님도 쇼핑할 때 쿠팡에서만 구매하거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쇼핑은 모두 쿠팡의 시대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쿠팡의 단점도 정말 명확하죠. 다들 아시겠지만 너무 늦는 정산, 구매 확정으로부터 100% 정산 받으려면 2달 정도 소요되니까요. 정산은 늦는데 물품 대금 결제일은 빠르게 돌아오니 그래서 돈맥경화, 돈이 묶인다는 소리를 많이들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판매자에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로켓 배송으로 구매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뭘까요? 그쵸, 무조건 무료 반품이죠. 제 친구는 옷을 구매할 때 한꺼번에 세네 가지 옵션을 모두 구매하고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 마음에 드는 옵션만 남겨두고 모두 반품하더라고요. 저 같으면 귀찮아서 반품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사람들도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심지어 직접 사용하다가 반품시켜 100% 환불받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이런 행위를 모두 받아주는 게 판매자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쿠팡에서 지금 왜 부업을 시작해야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단점도 명확합니다. 헌데 그만큼 장점도 명확하죠. 내가 쿠팡 혹은 온라인 판매로 한 푼도 못 벌어봤는데 안 될 것만 생각하고 물고 늘어지면 제가 생각하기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맞습니다. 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내가 해볼 수 있는 게 뭔지 선택하신 다음 하고자 마음 먹었다면 죽었다 깨어나도 최소 3개월은 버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도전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구매대행 처음 시작할 때 3개월간 정말 제대로 해보고 성과가 안 나면 다시 재취업한다는 마음 먹고 시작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고민하고 있고 하고자 마음 먹은 사람이 있다면 버티는 기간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저도 아직은 송살이지만 계속 테스트하고 매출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며 여러분들께 공유 드릴 테니 앞으로 강의비로만 1,000만 원 이상 쓰며 배운 노하우들, 그리고 저의 실행 결과를 공짜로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